팔 킬 우승 시 삼백 개요? 오케이, 도전! 팔 킬 이상 해도 되나요? 팔 킬 이상 해도 되나요? 아, 딱 팔 킬. 아, 오케이. 아, 딱 팔 킬 좀 어려운데? 근데 초반에 킬을 좀 하긴 해야 돼, 이거. 제발 나 킬 먹어야 돼. 나이스. 나 가진 게 없다, 이제. 아. 음. 아니, 이 킬 값지긴 한데. 어? 여기 이 사운드 있다. 아, 능진.
알겠다. 흑룡.
두 명인데? 흑룡 아니었는데? 내가 쟤 죽여가지고 시체부터 쌌다, 얘도. 미안해. 아, 킬을 먹어야 했어, 친구야. 아, 이제부터 근데 킬을 좀 간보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? 킬 따래, 킬 따래. 아, 필 쳐놨다. 이제 킬 안 할게요.
더블 킬.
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. 이제 아무 찾고 그냥 파이널존 가서 킬 안 할게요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아, 이거. 어? 큰일 났는데요? 아니, 이거 팔 킬 넘을 것 같은데? 재미를 위해 죽어보자고? 음, 아니에요. 음, 아니고요. 팔 킬 하고 킬전 할게요. 음, 일 킬 하고 그냥 킬전 가겠습니다. 킬전 날도랑 안 맞는다고? 괜찮아. 삼백 개를 받을 수 있다면 무슨 짓이든 할 수 있어. 일단 일 킬 해야 돼. 그냥? 근데 저기 일단 최소 세 명 일단. 근데 아마 파이널 옥상 두 팀 있을 것 같아. 아, 내가 근데 약간 일 킬만 하기 약간 애매한데 이거? 나머지가 다 팀이라? 우리 팀 빼고 여섯 명. 나까지. 어, 아니네? 아니구나, 맞구나. 와, 근데 팔 킬 우승 왜 이렇게 어려워? 어, 싸운다, 쟤네끼리. 나머지 한 팀은 어딨지, 근데, 이거? 어, 방금 여기 있었다. 아닌가? 어, 있네. 에임 치키네.
아니, 드론 까면 안 돼, 지금. 드론은 어차피 저기 박물관 물에 잠겨서 여기 계속 빙글빙글 돌거든? 저기서 돌게 한 다음에 안전하게 나중에 나 어차피 키전 할 거니까 저기가 어 뭐가 뭐야? 응, 봤어 봤어. 아니 나 근데 킬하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?
Revenge shot.
<laughs> 여기서부터 이제 운명에 맡길게요. 아까 내가 드론 깼잖아? 그럼 나 이거 쟤네한테 죽었어 진짜. 방금 나한테 마지막에 온 애들한테. 드론 어딨어 근데? 여기 있다. 제발 많이 나와라. 아, 오케이. 다섯 개 not bad. 키 찾으러 갈게요. 싸운다. 파손 싸운다. 죽었다. 저기 다이나믹 터진다.
다섯 명 생존.
아, 고키드 있어요. 너 뭐야? 오늘부터 해녀예요. 아, 해남이요. 키, 킷 캐러 가는 중. 예, 쉽게 한 건 아니지. 우리 팀의 죽음을 내가 어? 그러니까 마지막 한 놈이 키트가 존나 많을 수도 있어. 뭐 운명에 맡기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. 그래서 지금 렉 때문에 좀 빨리 가졌다. 운명에 맡겨서 나는 이제 키트를 찾아야 돼. 그냥 어쩔 수 없어 이거. 나머지 둘이 팀인 것 같은데? 칠십삼 퍼센트야 근데.
아니야, 스나 이제 안 먹어. 제발! 아, 근데 얘네 뭔가 키트 많을 것 같아. 아, 얘네 뭔가 키트 많을 것 같아. 쟤네가 다 잡던데? 야, 스나 몇 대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, 나 이거? 이거 올까, 과연? 아니, 빼꼼하다가 모르고 죽일 수가 있어. 그래서 일부러 그냥 아예 운에 맡긴다고 한 거야. 여기 와가지고. 아, 나 근데 진짜 이거 그냥 원래 가서 그냥 다 죽여버릴 수 있는데 이거 미션 때문에 안 죽인 거 아시죠? 저 존버 아닙니다, 원래. 아니, 원래 이 킬 딱 남겨두고 맨 마지막에 가서 딱 죽일라 했거든? 근데 그 마지막에 내가 칠 킬 할 때 무슨 이상한 어떤 애가 어부 이상하게 와가지고. 아, 여름이라 너무 덥, 너무 덥고요? 아니, 키트가 없어, 나 이제 별로. 제발 이거 진짜 방풀하고 있으면 한 번만 주-, 한 번만 죽어주세요. <laughs> 저 미션 좀 깨게. 앞으로 만날 때 계속 죽어드릴게요. <laughs> 제발. 오늘 핏이 좀 후달리는데 내가? 그러니까 아파트 때문에 내가 일-, 물에 일찍 떨어지긴 했어. 근데 어, 나이스! 뭐야? 아니, 아니 보고 계셨나요? 뭐야? 미션 깨버리기.
연막탄 투척. 모두 숨어요. 연막탄 투척! 아,
샷건 주세요. 아니면 어? 뒤에 온다. 큰일 났다. 제발 나 총이 없단 말이야. 오케이, 샷건은 좋아. 어, 샷건 알만 또 큰일 났다. 어, 나이스. 뭐야? 감사, 감사합니다.
은지. 은지.
First kill.
아, 근데 나 이런 애 잡으면 안 되는데. 나 샷건, 샷건 있는 애 잡아야 돼.
열 명 생존.
뭐야, 안 먹어져. 여기 밑에 있는데. 나이스 개꿀이고요.
은지탄 투척. 은지. 아, 시원해.
제발 샷건 하나만. 가방에 아무나 제발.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샷건. 아니 <laughs> 아니 샷건이 안 나와요. 아니 샷건이 안 나와요. 아니
으차. 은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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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알겠어요.
야, 쟤 아까 샷건 있던데?
네네. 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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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
쟤 아까 샷건 있던데? 쟤 아까 사이가로 확인해놓은 거 나 본, 나 본 거 같은데 아닌가?
희진이탄 투척. 은지.
어, 샷건이랑 마크도 된다고요?
으차. 어. 은지.
진짜로?
으차. 은지, 은지, 은지. 으차, 으차. 은지탄 투척. 같이 수영하러 갈래? 은지.
제발. 쟤 필이야. 총알이 없어서 못 잡아. 라플만 있었어도.
으차, 으차. 은지.
이 자식아, 어? 이 자식아. 죽어 그냥. 그래, 내가 걔 시체에 샷건 있는 거 알고 있었어.
와우, 좋은 생각이에요.
그래서 내가 걔를 잡으려고 한 거야.
은지. 으차. 야. 으차, 으차. 은지. 야. 희진. 으차.
와, 샷건 알만 먹어가지고 샷건에 사십 발 됐다. <laughs>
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.
여기 샷건이 있어요. 제리님 안녕하세요. 나리루. 드론 먹고 가죠.
으차. 은지.
알겠어요.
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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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지, 은지. 은지, 으차, 은지, 은지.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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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지, 은지, 으차. 히지. 은지, 은지.
아니 제가 근데 사이가를 진짜 잘 안 써가지고 사이가 활용도가 좀 약하거든요?
희진탄.
은지.
Revenge shot.
Double kill. 으차, 으차. 은지, 은지, 은지.
응, 알겠어. 재밌을 것 같아.
으차. 으차. 은지.
은지.
나이스.
알겠어. 재밌을 것 같아.
은지, 으차.
네네, 알겠습니다.
으차.
나이스. 미션 개발이기.
은지, 은지, 으차, 으차, 은지, 은지.
수고용. 야.
으차, 으차, 으차.
유아.
으차, 으차.
유아.
은지, 은지.
<laughs>